월하빙인 타로 월합니다. 이번엔 생일달이 2월달이신 분들의 금전운을 보려고 해요. 금전을 올해는 24년도에 빨리 버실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좀 융통성 있고 유두리 있게 버셔야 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서 내가 투자를 한다고 치면 좀 기다리시는 종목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집을 산다고 하면 그 집값이 빨리 오르진 않는다. 그리고 내가 투자한 만큼 이익을 보기까지 좀 시간이 걸린다는 거거든요. 카드에 보면 산이 높잖아. 우리가 말할 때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야. 그리고 상황이 좀 쉽지가 않다. 근데 이 고비를 넘길 수 있는 방법은 카드에 답이 있는데 좀 돌아가면 괜찮아요. 그럼 그 시간이라고 우리를 얘기를 하니까 시간을 두고 내가 올해 조금 진득하니 하는 건 괜찮아요. 돈은 벌긴 하지만 큰 돈은 아니지만 손해보게끔은 안 하려면 좀 진득하니 우리가 인내심을 갖고서 투자를 하시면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2월달 생일달인 분들 화이팅!